롯데공인티비입니다. 오늘은 고급 별장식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위치는 밀양시 산내면 용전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형 차량 진입이 가능하고요. 전망이 너무 좋아서 저절로 힐링이 되는 곳입니다. 지금 화면은 남쪽 방향 상공에서 본 모습입니다. 북쪽과 서쪽은 산으로 둘러싸고 있고 동쪽 방향에 밀양강이 보이는 곳입니다. 지금 화면은 주택 위에 상공에서 본 모습입니다. 오른쪽에 정자도 있고 연못도 있습니다. 동쪽 방향 정면에서 본 모습입니다. 주택 내부 실내 계단으로 통하는 이 층 건물입니다. 본주택 좌측 위쪽 건물은 사천왕사 사찰입니다. 본 건물과는 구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서 조용한 곳입니다. 본주택의 대지 면적은 삼백사십삼 평이고 건물 일, 이 층 연면적은 오십팔 평입니다. 본주택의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일일로 아직까지 신축주택에 가깝습니다. 본주택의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며 가축사육제한구역으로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본주택의 주구조는 일반 철골구조로 철근 콘크리트조 지붕입니다. 본주택 일 층 면적은 사십 평이고 이 층 면적은 열아홉 평입니다. 일 층은 방 한 칸, 대형 거실, 욕실 두 개, 주방과 다용도실이 있고 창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은 방 한 칸, 욕실 하나, 전망 좋은 거실이 있습니다. 지상으로 내려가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본주택 진입로입니다. 좌측에 사천왕사 절 올라가는 도로가 있습니다. 남향의 하얀 철대문이 있습니다. 철대문 좌우측에 자연석으로 조경이 잘 되어 있습니다. 주인분께서 사 년 동안 정성을 들여서 주택을 짓고 조경과 꽃나무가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여기 예쁜 꽃과 소나무가 이렇게 있습니다. 소나무가 정말 멋있네요. 물은 지하수를 사용합니다. 백팔십 미터 깊이의 지하수를 사용하는데요. 지하수 관정이 꽃으로 쌓여 있습니다. 본 주택은 세이콤 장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보시려면 미리 연락해 주셔야 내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잔디 마당을 지나서 안쪽에 정자 있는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정원수가 더 자라면은 더욱더 운치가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여기는 과일나무도 있고요. 꽃나무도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여기 오른쪽에 정자가 있습니다. 여기 정자에서 바베큐 장소로는 아주 좋겠네요. 정자 천장에 전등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야간에도 사용할 수 있겠고요. 여기는 영산홍이 예쁘게 피었네요. 석가탑도 있고요. 온 정성을 들여서 가꾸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작은 연못입니다. 올챙이가 있고요. 금붕어를 몇 마리 키우면 좋겠습니다. 텃밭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텃밭에는 부추와 상추, 고추, 토마토 등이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텃밭 면적은 사십이 평으로 세 식구 정도 자급자족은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본 주택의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현관입니다. 현관 입구 좌측에 신발장이 있고요. 신발장에 전신거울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삼 단 슬라이드 중문을 열고 들어서면은 좌측에 거실이 있고 정면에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보입니다. 화장실과 주방이 있고 맨 오른쪽에 큰 방이 있습니다. 여기가 큰 방입니다.
큰 방은 대형 침대가 있고요. 창문 너머로 산이 보입니다. 그리고 큰 방 안쪽에 드레스룸이 이렇게 있습니다. 대형 옷장과 이불장으로 사용하겠죠. 바로 옆에 큰 방 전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안쪽에 샤워실도 있고요. 본 주택은 최고급 자재를 사용하여서 사 년 동안 정성을 들여서 지은 주택입니다. 여기가 가족 공용 화장실입니다. 모두 최고급 자재로 사용되었습니다. 본 주택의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여기가 주방입니다. 주방 오른쪽에 장식장이 있고요. 사 인용 식탁이 있습니다. 왼쪽에 대형 냉장고가 있고 싱크대는 기역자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위에 쿡탑이 설치되어 있고요. 주방 안쪽에 세탁실 겸 다용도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본 주택은 밀양 아이씨에서 승용차로 십 분 거리에 위치하여 교통도 좋은 편입니다. 거실로 가보겠습니다. 거실 오른쪽에 창고가 있습니다. 여기가 창고인데요. 문이 달려있는 창고입니다. 여기가 일 층 대형 거실입니다. 거실 바닥은 고급 강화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거실 면적만은 약 이십 평 됩니다. 남쪽과 동쪽에 창문이 통유리로 시공되어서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거실에서 본 모습입니다. 일 층 거실에서 본 모습이 전망이 좋은데요. 이 층은 전망이 더 좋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은 고급 원목 나무 계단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 가까운 관광지로는 얼음골 케이블카가 승용차로 약 십칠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 층 거실입니다. 거실 바닥은 고급 강화마루로 시공되어 있고 외부 창은 통유리로 설치되어 있어서 전망이 아주 멋집니다. 여기가 이 층 화장실입니다.
안쪽에 샤워실이 있습니다. 이 층 거실에서 바깥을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영남 알프스가 눈앞에 보이는 듯 하네요. 이 층 거실에서 본 정각산 팔백육십 미터 고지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눈이 시원하게 정화되는 느낌입니다. 여기가 이 층 침실입니다. 이 층 침실도 산속에 있는 느낌입니다. 이 층 침실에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 전신 거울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이 층 방에서도 바깥을 한번 보겠습니다. 텃밭이 바로 보이네요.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딱 한 번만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 매매 물건지 주소는 밀양시 산내면 용전리에 위치합니다. 대지 면적은 삼백사십삼 평이고 건물 일, 이 층 면적은 오십팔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으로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밀양아시에서 승용차로 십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건물의 용도는 주택으로 건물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 년 이월입니다. 난방은 기름보일러를 사용하고 취사는 전기로 합니다. 사 미터 소방도로를 접하고 있고 건물 방향은 남동향입니다. 건물 구조는 일반 철골 구조로서 철근 콘크리트 지붕입니다. 매매 가격은 육억 오천만 원에 싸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밀양시 산내면 용전리에 위치한 고급 별장식 주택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